손흥민 토트넘 재계약 거절 이럴수가, 레비회장 주급 체계 깨고 팔백억 투척에도 거절당하자 영국 초토화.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토트넘 홋스퍼 공격 트리오가 뜨겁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처참하다. 축구 콘텐츠 제작소 프렘프티브엘은 십 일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각 팀의 공격 트리오 골 기록을 조명했다. 맨체스터 시티의 엘링 홀란드, 필 포드, 훌리안 알바레스가 열여덟 골을 기록하면서 일 위를 차지했다. 이 위는 리버풀이다. 모하메드 살라, 다르윈 누녜스, 디오고 조타가 열다섯 골을 만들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뭐하나 싶을 정도로 기록이 처참하다. 맨유는 마커스 래시포드, 라스무스 회이룬, 안토니가 고작 한 골을 만들었다. 공격수라고 하기에는 민망한 스탯이다. 래시포드는 지난 시즌 엄청난 득점력으로 맨유의 위안이었지만 이번 시즌 힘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중이다. 회이룬은 기대받는 신입생이었지만 기대 이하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맨유 입단 이후 안토니는 화려한 플레이만 좋아한다고 해서 유튜브용 선수라는 불명예스러운 별명이 붙였다. 이번 시즌은 폭행 혐의로 제대로 된 실력 발휘를 하지 못하는 중이다. 토트넘의 공격 트리오도 눈에 띈다. 손흥민을 중심으로 제임스 메디슨, 데얀 쿨루셉스키가 열네 골을 터뜨렸다. 손흥민은 현재 이피엘 통산 백십일 골을 기록 중이다. 현재 여덟 골을 터뜨렸으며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앞두고 있다. 두 골만 추가한다면 가능하다. 손흥민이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다면 티에리 앙리, 사디오 마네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 손흥민의 이번 시즌 발끝은 뜨겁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위도에 따라 최전방 공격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 토트넘 공격을 이끄는 중이다. 해리 케인의 이적과 히샬리송의 부진으로 생긴 공백을 충실하게 메우는 중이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최전방 공격수로 변신 후 엄청난 활약으로 토트넘의 상승세를 이끄는 중이다. 손흥민의 이번 시즌 골 행진 시작은 번리와의 사 라운드 경기다. 당시 토트넘이 실점을 내줘 영에서 일로 끌려가던 전반 십육 분 마노르 솔로몬과의 패스 플레이 이후 골키퍼가 나와 공간이 생긴 것을 확인한 후 감각적인 칩슛을 통해 동점골을 만들었다. 이후 손흥민의 쇼가 시작됐다. 후반 십구 분 솔로몬의 패스를 받은 후 손흥민이 쇄도했고 다이렉트 슈팅을 통해 팀의 네 번째 골이자 본인의 시즌 두 번째 득점을 만들었다.
손흥민의 득점포 가동은 멈추지 않았다. 후반 이십이 분 번리 수비의 뒷공간을 파고들었고 포로의 패스를 받은 후 또 골맛을 봤다. 이번 시즌 첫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순간이었다. 손흥민은 사우샘프턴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아스톤 빌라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레스터시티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이어 이번 시즌 번리를 상대로 통산 네 번째 해트트릭을 달성했다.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도 빛났다. 전반 이 분 아스널의 골망을 흔들었지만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면서 아쉬움을 삼켰다. 이후 전반 이십이 분 오른쪽 측면에서 기가 막힌 패스를 건넸고 존슨이 위협적인 슈팅을 선보였지만 골키퍼 선방에 막히면서 공격 포인트 기록은 무산됐다. 하지만 손흥민은 비상했다. 전반 사십이 분 메디슨이 문전 혼전 상황 이후 패스를 내준 것을 방향을 살짝 바꾸는 감각적인 터치를 통해 득점포를 가동했다. 이번 시즌 이피엘 사 호 골이 터진 것이다. 득점포 가동은 멈추지 않았다. 후반 십 분 메디슨은 압박으로 조르지뉴의 볼을 빼앗은 후 돌파한 후 역습에 나섰다. 패스를 내줬는데 손흥민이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에서 득점포를 가동했다. 이피엘 오 호 골이 터지는 순간이었다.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일곱 골을 기록했다. 이는 오 득점의 로빈 반 페르시, 가레스 베일, 티에리 앙리보다 많다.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멀티골을 통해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통산 백오십 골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다. 이어 리버풀을 상대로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유럽 통산 이백 호 골이라는 대업을 달성했다. 손흥민은 전반 삼십오 분 메디슨의 대지를 가르는 패스를 받은 히샬리송이 왼쪽 측면에서 연결한 크로스를 받은 후 간결한 터치로 리버풀의 골망을 뚫었다. 손흥민은 풀럼과의 경기에서도 골을 터뜨렸다. 전반 삼십육 분 히샬리송의 패스를 받은 후 간결한 드리블 이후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을 시도했는데 그대로 득점으로 이어졌다. 토트넘 통산 백오십이 골을 만들었다. 손흥민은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후반 이십일 분 메디슨과 브레넌 존슨으로 연결된 패스를 받은 후 간결한 슈팅을 통해 득점포를 가동했다. 팔 호 골이 터지는 순간이었다. 손흥민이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기록한 골은 토트넘 시월 이달의 골로 선정되기도 했다. 손흥민이 이번 시즌 최전방 공격수로 활약하면서 오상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에 비유되기도 했다. 호날두는 측면 공격 자원이었지만 스트라이커로 포지션을 변경 후 계속 유지하는 중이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손흥민은 양발로 마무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측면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포지션을 변경한 호날두와 비슷한 길을 걷는 중이다. 고 언급했다. 이어 토트넘은 손흥민이라는 골을 넣고 동료 선수들을 위해 공간을 만드는 헌신적인 선수가 있다.
케인 이적으로 효과를 보는 중이다. 문전에서 더 많은 일을 하는 중이다. 십 퍼센트 미만의 터치를 기록했지만 이번 시즌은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다 고 언급했다. 이어 손흥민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터뜨린 여섯 골이 모두 문전에서 나왔다. 포지션 변화에 유용한 예시다 고 덧붙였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생각도 같았는데 손흥민은 호날두와 비슷하다. 윙어로 시작했다 고 말했다. 이어 손흥민은 정말 좋은 골잡이다. 움직임이 뛰어나다고 항상 느끼는 중이다. 측면보다 최전방 공격수 소화는 좀 복잡한데 소화할 수 있을 만큼 영리하다 고 극찬했다. 이. 루니 이후 최고 재능, 그가 돌아온다. 알리. 예전 모습 찾아가고 있어. 맑은 정신 플러스 팀 전체 긍정적인 영향력. 영국 데일리 메일은 십 일 이하 한국 시간 션 다이치 에버튼 감독은 커리어 도중 어려움을 겪었던 델리 알리가 점점 예전 모습을 찾아가고 있다고 이야기했다. 라고 전했다. 알리는 이천십오 년 토트넘 홋스퍼로 이적한 뒤 잉글랜드 최고의 재능으로 떠올랐다. 십구 세이던 이적 첫 시즌인 이천십오에서 이천십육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열 골을 기록했고 그 다음 시즌에는 열여덟 골을 몰아치며 새로운 천재의 등장을 알렸다. 알리는 손흥민과 해리 케인, 크리스티안 에릭센과 함께 데스크 라인을 구축해 토트넘의 상승세를 이끌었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그런 알리를 보고 웨인 루니의 뒤를 이을 차세대 슈퍼스타라고 평가하기도 했다. 이후 빠르게 기량이 저하됐다. 번뜩이는 센스는 사라졌고 움직임은 둔해졌다. 경쟁력을 잃은 그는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에버튼으로 이적했다. 에버튼에서도 성공하지 못했다. 결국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베식타스 제이케이로 임대를 떠났다. 하지만 부상으로 수술대에 오르면서 시즌을 일찍 마무리했다. 알리의 끝없는 추락에는 이유가 있었다. 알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적인 풀백 게리 네빌이 진행하는 영국 스카이 스포츠의 프로그램 더 오버랩, 더 오버랩에 출연해 지금껏 감춰왔던 과거를 고백했다. 당시 알리는 나의 어머니는 알코올 중독자였다. 난 육 세 때 자주 집에 오전 어머니의 친구에게 성추행을 당했으며 칠 세에는 담배를 피웠고 팔 세엔 마약을 거래했다. 라고 충격적인 과거를 밝혔다. 알리의 지옥 같던 생활은 새 부모를 만나면서 회복되기 시작했다. 알리는 열두 살이 되던 해 새 부모에게 입양됐다. 그들은 내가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줬다. 신이 사람을 창조했다면 바로 그들이었다. 라고 말했다. 알리가 숨겨왔던 어두운 과거를 밝힌 후 세계 각지의 축구 팬들은 그를 향해 응원의 메시지를 날렸다.
손흥민과 에릭 다이어 등 토트넘 시절 동료는 물론이고 그를 비판하던 이들까지 소셜미디어상에서 알리를 응원했다. 다이치 에버튼 감독은 알리에겐 많은 일이 있었다. 그러나 이 일들을 겪은 후 알리에겐 축구에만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 그는 내가 알려주는 모든 것을 흡수하면서 매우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다. 라며 알리에게 변화가 생겼다고 이야기했다. 다이치는 물론 알리는 아직 우리와 함께 훈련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나 그는 잔디를 바라보면서 나와 코칭 스태프들의 지도를 전부 흡수하고 있다. 라며 그의 정신은 맑아졌다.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그는 알리는 정말 어려운 상황을 겪었다. 우리 모두 이 사실을 알고 있다. 그러나 알리는 그의 감정을 공유하고 의견을 내는데 아주 적극적이다. 라며 알리가 적극적인 자세로 팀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예를 들어 구단 구내 식당에서 알리와 한 잔의 커피를 함께 마실 때가 있었다. 난 그에게 요즘 어때? 너의 생각은 어때? 등의 질문을 던지면 알리는 사소한 부분까지 모두 답해준다. 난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말이다. 라며 알리와 나눈 대화 내용을 이야기하기도 했다. 다이치 감독은 이는 긍정적인 부가 효과를 만들어준다. 최근에 알리와 이야기했는데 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더라 등의 내용을 공유할 수 있다. 우린 단순히 공을 발로 차는 것 이외에 축구에 대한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눈다. 라고 설명했다.